빨리 안 먹으면 매매 매매.
너에 대한 나의 사랑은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한 배, 만 배 더 깊고 더 큰 것이라.
빨리 안 먹으면 야오가 야오 엘리마 찌찌 놔줘. 나 한번 다 먹을 거야. 이렇게 빨리 안 먹으면 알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크신 은혜 안에 거하면요, 아무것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야오 하면 나온다. 저기 위에 살거든 야오가. 안 먹으면 엘림이가 찌찌 안 먹으면은 뺏어 먹으러 온다 했거든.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다고 불평할 필요가 없어요.
맞죠? 그 빨리 먹지?
하나님 분명히 더 좋은 것을 준비하고 계시기 때문에요.
쫓겨 남아 빨리 먹지? 어이?
내가 원치 않는 고난이 나에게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아이고 착해요. 아이고 착하네.
이놈 했어?
없어요. 왜? 여러분, 우리에게 찾아오는 모든 고난은 우리에게 자비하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손에서 통제되고 있다는 사실 잊어서는 안 됩니다.
무슨 얘기 들으라고? 어? <laughs> 무슨 얘기 들으라고? 야오 오라 할까? 뭐 보노? 엄마 한 보고 할머니 한 보고
그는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고난은 결코 허락하지 않습니다.
찌찌 쫓겨 남가놓고
우리가 고난당할 때 반드시 피할 길을 열어주신다고 말씀했어요.
빨리 다 먹지? 알았지?
아니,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더 높은 은혜의 경지로 끌어올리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많이 굴라 그러네. 다 쳐다보는 뭐 보노? 할머니 쳐다보고 엄마 한번 보고 또 엄마 보고 또 할머니 보고 또 엄마 보고 할머니 보고
여러분, 우리가 지금 당면해서 겪고 있는 문제들, 경제적인 어려움, 가정과 자녀들의 문제, 질병의 문제, 그런 것들이
엄마 보고 할머니 보고 그.